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통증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많죠? 허리 통증이에요. 허리 통증은 정말 무수하게 많은 원인들이 있는데 정말 다양해요. 근력이 약해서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협착증에 의해서 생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많은 것 중에 일단 저는 제가 알려드릴 통증 부분은 좌골신경 때문에 허리 쪽에 통증이 오시는 분들을 위한 우리 스트레칭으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폼롤러를 이용해서 들어갈 건데요. 굳이 스트레칭보다는 얘를 이용해서 우리 풀어줄 수 있는 마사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상근 쪽을 풀어주시면 우리 좌골신경 쪽에 어느 정도 통증이 해소가 돼서 허리 통증까지 같이 잡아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근은 우리 엉덩이 위 옆쪽 부분인데, 이렇게 옆에 지나가는 쪽 부분인데, 우리 폼롤러 가지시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을 거예요. 자, 얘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저랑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옆으로 엉덩이 쪽 부분에 대고 올라와서 앉아줄 건데, 자, 다리를 편하게 위에 있는 다리는 앞쪽에 이렇게 올려놓고 마사지 하고 있는 쪽에 다리는 힘을 풀어주시면 돼요. 무게감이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손바닥은 내려놓고요. 자, 엉덩이 우리 완전 옆면 말고 뼈 눌리는 쪽 말고요. 살짝 힙을 뒤쪽으로 주시면 딱 엉덩이 쪽 부분이 걸리는 쪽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쪽 부분에 대고, 자, 왔다 갔다 정말 짧게 왔다 갔다 위아래로 마사지 하듯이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너무 큼지막하게 말고요. 짧게 짧게 풀어주세요. 굉장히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정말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움직이는 거에서부터 소리 지르시는 분들도 정말 있으시거든요. 아파도 좀 꾹 참고 살살살살 풀어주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해주기. 그래도 너무 아프다 그러면 굳이 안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가만히 지그시 눌러서 해도 풀어지거든요. 눌러만 놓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처음보다 통증이 어느 정도는 좀 거예요. 왔다 갔다 해주시고, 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사지 해주시면서 풀어줬으면, 자, 이번에는 앞뒤로 살짝씩 움직여서 조금 더 엉덩이 쪽 부분을 조금 더 지그시 더 눌러주세요. 다시 살짝 앞으로 왔다가 다시 한 번 더 꾹 눌러요. 다시 앞으로 오고, 다시 완전히 측면 말고 살짝 뒤로 더 앉아준다는 느낌. 자, 조금 더 뒤로 가면 통증이 조금 더 센 부분이 있어요. 자, 본인의 통증을 찾아서 좀 더 통증이 센 부분에 한번 지그시 더 눌러 놓으세요. 가만히 냅둘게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살짝 더 뒤쪽 라인에 조금 더 오셔서 앉아주시고, 우리 이렇게 우리 뻗어 마사지 하고 있는 쪽의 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 올려요. 양손은 뒤에 냅둬 주시는데 양쪽 엉덩이 둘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저 지금 오른쪽 엉덩이로만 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다시 앞뒤로 왔다 갔다. 조금 더 무게감이 더 느껴지죠? 왔다 갔다 다시 갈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바꿔서 반대쪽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왼쪽에 옆쪽 말고 살짝 엉덩이 옆쪽이에요. 여기에 대주시는 거예요. 다시 마사지하고 있는 쪽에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 앞에 내려놓고 중심 잡고, 자, 완전히 저를 바라봐 주지 말고요. 살짝 골반을 살짝 천장 쪽으로 바라봐 주시게 누워주시면 딱 누는 순간부터 통증이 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거기서 위아래로 먼저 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아래로 짧게 짧게 갔다면, 자, 앞에 살짝만 와주고 뒤로 좀 더 지그시 더 눌러서 가요. 다시 앞으로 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뒤, 다시 앞, 뒤. 한 번씩 들어갈게요. 앞에 and 뒤에서 통증이 조금 더 있는 부분을 찾아서 잠시 멈출 거예요. 10초 정도 머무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양손을 귀에 대주시고, 자, 왼쪽 다리를 오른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양쪽 엉덩이 지금 둘 다 다 있는 게 아니라 왼쪽 엉덩이 한쪽에만 지금 다 있는 상태에서 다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원하죠? 일곱, 여덟. 자, 이것도 했을 때 통증이 너무 크면 움직이지 않아도 되고요. 가만히만 눌러 놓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충분히 다 좋아집니다. 자, 세 번만 더. 하나, 둘, 셋. 제자리. 내려오기. 자, 요렇게 폼롤러를 이용해서 우리 허리 통증을 잡아줄 수 있는 쪽, 우리 이상근 쪽을 풀어주는 걸로 들어갔습니다. 허리 통증 원인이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어요. 정말 많은 원인이 있지만 평상시에도 꾸준한 운동을 해주셔야지 허리 통증도 같이 잡아줄 수 있으니까요. 운동도 놓치지 않고 꾸준하게 해주시고 지금처럼 자기 전에 폼롤러를 이용해서 스트레칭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허리 통증 어느 정도 해소는 될 거예요. 자, 꼭 우리 운동은 놓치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